초보도 바로 이해하는 잘 안 알려진 연비 아끼는 꿀팁 5가지. 1. 주유는 아침에 하면 더 이득. 기름도 온도에 따라 부피가 변해요. 기온이 낮은 아침엔 기름이 더 조밀해서 같은 리터라도 실제로 더 많이 넣어지는 거죠. 특히 여름엔 아침 주유가 효과 좋아요. 정리하자면 주유는 아침에, 기름이 더 꽉 차요. 2. 기름 가득 채우면 오히려 손해. 기름을 꽉꽉 채우면 차가 무거워져요. 무게가 늘어나면 연비는 자연스럽게 떨어지죠. 특히 경차나 하이브리드처럼 가벼운 차는 더 민감해요. 기름은 한 60-70%만 채우는 게 딱 좋아요. 정리하자면 가득 주유는 곧 차 무거움 곧 연비 낭비. 3. 내비게이션 시간보다 길 선택이 중요. 빠른 길만 찾다 보면 신호 많은 도로나 자꾸 멈추고 출발해야 하는 길로 가게 되죠. 이러면 기름 더 많이 써요. 내비 옵션에서 최단거리나 일반 도로 우선을 선택해보세요. 정리하자면 무조건 빠른 길은 NO. 연비 좋은 길로 가요. 4. 햇빛 가리개 하나로 연비가 올라간다. 여름에 차 안 너무 뜨거우면 에어컨 팍팍 틀게 되죠. 그럼 당연히 연비도 뚝 떨어져요. 주차할 땐 유리창에 햇빛 가리개 꼭 씌워주세요. 에어컨 부담 확 줄어들어요. 정리하자면 햇빛 가리개 에어컨 덜 틀고 연비 아끼기. 5. 기름 뚜껑 느슨하면 연료가 샌다고. 연료캡 기름 뚜껑이 헐겁거나 닫히지 않으면 기름 증기가 조금씩 새어나가요. 눈에 안 보여도 기름이 줄어드는 거예요. 특히 오래된 차는 가끔 확인해주는 게 좋아요. 정리하자면 기름 뚜껑 헐렁하면 연비도 헐렁해져요. 연비는 습관이야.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봐요. 좋아요 and follow는 센스.